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름이 왔습니다. 여름. 제가 건물 분야에서 시설 관리를 오래 했잖아요. 이제 냉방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건물에 냉방을 해야 되는데 냉방 준비를 언제부터 하냐면 빨리 투입하는 곳은 5월 중순이면 냉방을 투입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디라 TV를 하면서 보겠지만은 이제 구독자가 10만이 넘었습니다. 제가 그 이디라 TV를 하면서 이제 사인을 하나 받아놓은 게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머랭허맨이라는 유튜버가 2023년 7월 5일 날, 제가 유튜버 한 지 한 달 됐을 때거든요. 그때 구독자 수가 몇 명이었냐면 한 726명쯤 됐을 거예요. 저희 집사람이 이제 학교 교직에 있는데 그 학교에, 초등학교에 이 머랭허맨이 온 거예요. 그래서 사인을 하나 받아달라 달라 했습니다. 사인 하나 받아달라 했는데 이렇게 사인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조언을 하나 하더랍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유튜브가 아, 이 사람은 될 사람이다 해가지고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가지고 유튜브하고 우리가 계약을 해요. 계약을 해가지고 어떤 거 광고 수입이나 여러 가지 수입 부분들을 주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계약을 하게 되면은 계약 증명이 오는데 어떤 경우냐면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애드센스 핀 번호라고 오고 이 번호를 입력시키라고 합니다. 이게 정식 계약 번호거든요. 그게 방황했죠. 하다가 어떤 서점에서, 고시서점이라는 서점에서 이렇게 책을 뒤지다 보니까 전기학원이라는 게 있더라고. 전기학원. 제주도에 전기학원이 있는 게 아니고 부산, 서울, 대구, 광주 이런 데 전기학원이 있더라 이거지. 자, 그 정보를 알고 이제 저는 이제 전기학원에 갔습니다. 어디에? 부산에 갔어요. 부산에 가니까 한국전기학원, 부산전기학원 뭐 이 두 개가 쌍벽을 이루고 뭐 서로 원수지간처럼 지내고 있더라고요. 제주 사람이 올라갔는데 원수지간인지 뭔지 압니까? 모르잖아요. 공부하는 거예요. 거기서 세상에 난생 처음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기사 공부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저 전기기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공부됩니까? 안 되잖아요. 뭘 해요? 걱정만 합니다. 걱정만. 저는 정규반부터 들어가서 4개월 코스 <laughs> 정규반 휴학하고 올라갔으니까 이제 부산 가서 공부해야 되니까 학교를 다닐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휴학하고 올라간 거야. 정규반에 갔는데 도저히 모르겠는 거야. 거기 갔다고 뭐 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독서실에 살면서 학원은 가긴 가되 공부는 안 되니까 그 다음 어디 가요? 당구장 가서 당구나 배우는 겁니다. 당구나 치는 겁니다. 아, 머리라도 식혀야지. 안 되는데 어떻게 안 되는데 시간은 때워야 되니까. 자, 그러다가 특강이라는 시간이 와요. 특강. 한 달 코스. 한 달 코스에 문제하고 답만 외우고 답만 문제 한 2000문제 주면 그거에 답만 외워가지고 시험 보러 도전해보는 겁니다. 아, 근데 이건 하겠더라고. 이건 하겠어. 한 달짜리잖아요. 여러분들 그 기사 시험 보거나 기술사 시험 보거나 할 때 뭐 자격증 따면 막 똑똑한 것 같죠? 아닙니다. 다 외워서 보는 거예요. 다 외워가지고 쓰거나 찍거나 해서 따는 것이지 뭐 기사 따고 뭐 기술사 따고 실력 있는 겁니까? 아닙니다. 실력이 아니에요. 이 머리에 외우는 거의 특성이 좋으면 합격하는 겁니다. 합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격하고 실력하고는 별개다 이거지. 자격하고 실력은 별개라는 거예요. 외우는 것도 방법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사 시험 보는데 외울 때 어떻게 외워요? 그냥 외우면 외워집니까? 못 외우잖아요. 시험 문제를 푸는데 단계가 어떤 단계가 있냐? 아, 일단 문제를 보는 거야. 문제. 그 다음 이해를 해. 그 다음 풀어. 그 다음 답을 도출해. 이 네 단계를 거쳐가지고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근데 이 네 단계를 거치려고 하면은 얼마나 힘듭니까? 한 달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한 달 가지고. 왜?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이해. 이해가 한 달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특강이라는 수업을 해서 시험을 봐야 돼. 한 달 안에 문제 풀면서 다 외우고 한 달 안에 시험을 봐서 점수 60점, 과락 40점 이하 있으면 안 되고 평균 60점 이상을 맞아야 필기를 합격하는 거 아닙니까? 도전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문제 보고 이해하고 풀고 답 도출해내고 찍고 이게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문제는 봤어. 문제는 봐야 되지. 문제까지 안 본다고 하면 안 돼. 이해는 포기. 푸는 거. 그것도 포기. 이해 안 되면 못 푸는 거죠. 포기. 그러니까 문제하고 뭐만 남아요? 답만 남아오는 거야. 문제하고 답만. 야, 나는 이해하고 푸는 것은 포기하고 어떻게 한다? 문제하고 답만 외운다. 그러니까 문제는 읽어야 답을 그래도 답을 좀 모양이라도 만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문제 있고 답의 모양만 보고 제가 맞추는 공부를 한 거예요. 아, 이제 합격하고 봐야지. 뭐 똑똑하면 뭐예요? 합격 못하면 개뿔이지. 그러니까 문제 보고 답을 모양 보고 외우는 방법으로 저는 공부를 했습니다. 문제를 보고 나가라 나가라 다 나가라 하면서 그냥 쫙 빠르게 봐요. 그렇게 보면 2000문제 3000문제를 얼마에 볼 수 있냐? 2시간이면 보더라고. 2시간이면 훑어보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6번 7번인가 보고 갔어요. 딱 가서 앉아서 시험 문제를 딱 받았는데 <laughs> 15분 만에 풀어내는 거예요. 15분 만에. 왜? 아는 답이 다 있더라고. 다 있어. 그 안에 제가 아는 게 다 있어요.
점수 맞춰보니까 62점이 넘어. 62점 넘으면 됐잖아요. 내가 80점 맞을 필요 없잖아. 그럼 따다다닥 치고 그냥 나오는 거예요. 저희가 시험 볼 때는 뭐 2시간이면 50% 이상, 1시간 이상 있다가 나가라 이런 제도가 없었어요. 풀면 나오는 겁니다. 풀면 나오는 거예요. 도사가, 답도사가 되는 거야. 답도사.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필기는 통과했는데 실기, 야, 실기 어렵잖아요. 필기 됐다고 실기 됩니까? 실기는 필기의 3배가 어렵다. 여러분들 이제 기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실기는 필기의 3배가 더 어려워. 실기는 필기보다 3배가 더 어려워. 이렇게 보시면 생각하면 돼요. 나는 그러니까 필기가 합격되면 기사 딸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오산. 떨어지는데 60%, 70%가 떨어지는 거예요. 30%밖에 합격이 안 되는 거야. 그만큼 과정이 힘들다 이거예요. 과정이 힘들어. 그럼 그것도 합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문제 보고 이해하고 풀고 답 쓰고. 실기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실기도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똑똑하신 분은 그렇게 하시는 거지. 똑똑하신 분은 그렇게 하는데 저 같은 분인데 이 사람은 일단은 기사를 따야 뭐 인정을 해줄 거 아닙니까? 기사도 못 따면서 똑똑하면 뭐 하냐고. 기사를 따야지. 그럼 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문제 보고 이해는 집어치우고 그냥 풀면서 외우는 거예요. 풀면서 여러 번 써보는 겁니다. 여러 번 써보면서 외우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도무지 못 푸는 문제 있잖아. 못 푸는 문제. 이런 거 다 안 나온다고 해서 제껴버려. 내가 100점을 맞는데 100점 목표로 공부를 하지 말고 40점을 틀릴 거라고 목표로 공부를 하시면 돼. 40점을 틀릴 것이다. 60점을 맞출 것이다 라고 공부하면 힘들어요. 40점을 틀려버릴 것이다 라고 하면은 어려운 문제 다 제껴버리는 겁니다. 왜? 그것은 40%에 집어넣는 거지. 40%에. 내가 쉬운 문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문제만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61점을 맞출 수 있어요. 61점을 맞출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팍 이제 그러면은 자격증 시험 보는데 특성화, 특화가 돼가지고 보는 대로 족족이 합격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자격증을 한 8개 이제 건지더라고. 한 번에 했냐? 자격증 산업기사부터 기사 쭉 차례로 따는데 한 15년 걸렸을 겁니다. 15년. 15년 동안 공부를 했지. 즉, 24 되는 해부터 공부를 해가지고 40까지인가 공부를 한 것 같아요. 40. 네. 그때까지 하니까 웬만한 자격은 갖춰지더라. 엊그저께 전화를 받았습니다. 엊그저께 전화를 받았는데 어떤 분이 저보다 연세가 많으신데 전화가 왔어요. 면접을 봐서 합격을 해서 오라고 하는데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저에게 문의가 온 거예요. 자기가 판단 못한다고 한번 대화를 꼭 해달라고 문의가 온 겁니다. 제가 대화를 했죠. 그분 나이가 65세입니다. 65세. 직장을 얻었어. 근데 그분이 이제 직장을 얻었지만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폴리텍 대학에서 몇 개월 과정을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했겠습니까? 한 칼에, 한 칼에 빨리 들어가라고, 빨리 들어가라고, 큰일 난다고, 들어가라고. 기회가 왔잖아요. 기회가 왔는데 왜 안 들어가냐고. 이제 정년 이후에 직장을 구하려고 자격증 공부도 하고 여기저기 알아볼 거 아니에요. 그러는 와중에 누가 써준다고 한 거야. 써준다고 합격을 했어. 그런데 직장이 좋은지 나쁜지도 몰라. 좋은지 나쁜지도 몰라요. 그런데 판단을 나 스스로 하는 거예요. 스스로. 직장이 나쁘니까 뭐가 뭐 하니까 뭐가 뭐 하니까 하면서 여기를 잠깐 머무르는 거야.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것을 조금 더 하다가 들어갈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저는 제가 감히 말하건대 100% 반대입니다. 100% 반대. 우리가 목표하는 것의 최종 목표는 뭡니까? 취업입니다. 취업. 만약 취업을 목표, 즉 돈을 목표로, 아니면 취업 또는 돈을 목표로 공부를 하거나 뭘 하는데 이러한 기회가 생겼어. 기회가 생겼는데 일이 안 가고 조금 더 생각해 보다가 이거는 포기하고 더 좋은 기회가 있겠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젊은 때 얘기예요. 젊은 때. 20대 때는 그렇게 하시면 돼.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이제 이런 기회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뛰면서 해야 돼. 뛰면서. 즉, 이때 이런 기회가 있으면 기회 먼저 잡아놓고 또 이걸 다시 하든가 아니면 포기하든가 이 기회를 키워가면서 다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시. 그러니까 기회가 있을 땐 기회를 팍 잡고 나서 그 다음 생각을 또 하면서 다시 업그레이드 자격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말할 여유가 없는 겁니다. 뭐 어떤 직장에 나와서 직장에 나오면 직장 우선이에요. 직장 우선. 자격증 공부도 하고 그 다음 직장도 잡으려고 할 때 어느 날 직장 잡을 기회가 있으면 아무리 힘든 직장이라도 직장을 들어가시라.
하루를 일해도 들어가시라. 열흘을 일해도 들어가시라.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겨내야 그 다음으로 있는 거예요. 자격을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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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직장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직장에서 업그레이드, 직장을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자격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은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자격증 10개, 100개 있으면 뭐예요? 쓸 수 있는 게 한두 개도 안 되는데. 자격증 공부에 얽매이지 말아라. 자격증 없어도 직장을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직장이 우선이라는 거지. 자격이 우선이 아니고. 실무에서 있었던 것 그대로 그대로 전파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실무 강의를 앞으로 쭉쭉쭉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